안녕하세요, 비버입니다. 이번에는 Combination 8번 패턴 한번 해볼게요. 먼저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. Basic 한번 하고요. 그 다음에 멀어지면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양손을 잡고 그 다음에 옆으로 가면서 여자를 턴 돌릴 거예요. 여기 남자 왼손 이쪽 편 발은 밑으로 가고 이쪽 오른팔 편은 위로 갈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 요렇게 한 다음에 여자를 양팔로 다 리드를 할 거예요. 이쪽 팔은 옆으로 하고 이쪽은 한 바퀴 돌리듯이, 그렇게 하면 여자가 리드를 잘 알아듣거든요. 해볼게요. 옆으로 밀면서 크게 한 바퀴 돌리면서 앉았다가 일어나는, 그럼 이쪽도 갔다가 한 바퀴 돌듯이 나오겠죠. 그럼 발도 마찬가지, 여자는 이렇게 될 거고 남자도 같이 하면 좋긴 한데 이러면 멋이 없어서 그냥 한 발만 이렇게 해서 따라가는 걸로 해볼게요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여자를 제자리에서 풀어주고 이번에는 왼손으로 리드를 할 거예요. 왼손, 오른손. 왼손 올리고 리드를 하면서 요쯤에서 놓고 반을 더 돌아서 막아주고 다시 돌아서 그 다음 패턴을 준비할게요. 그 다음 보낸 다음에 여자를 한번 이렇게 같이 스텝을 걸어주고 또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도는데 이번에 남자도 반 돌게요. 돌면서 여기 보면 왼팔이 넘어오면서 오른팔 넘어오고 왼팔이 다시 넘어가면 안 꼬여요. 그 다음 다시 오른팔을 넘기면서 여자를 보고 양손에 잡힌 상태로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이쪽 팔로 해서 팔이 들어가고 돌면서 머리를 이렇게 head roll basic하고 그 다음에 멀어지면서 여자 이쪽으로 데려가면서 턴을 돌릴 거예요. 그 다음 아까 말한 것처럼 팔 동작을 한번 돌리듯이 하면서 돌려주고, 그 다음에 반 돌리고, 그 다음 여자랑 이렇게 내린 시점에서 내리면서 팔로 막아주고 다시 돌아서 여자를 보낼 준비하고, 그 다음 보낸 다음에 한번 스텝을 걷고 양팔로 해서 가면서 어깨 쓰고 쓰고 다시 빼주면서 양손 잡아주고 돌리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서 들어가서 헤드 롤 하는데 카운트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중간 부분 카운트가 좀 어려울 거예요. 어디냐면 하나, 둘, 셋 데려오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 요런 식으로 되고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